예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것은 이제 박스가 왔어요.
안 아프면
예, 핸드폰을 사가지고 박스가 왔는데 예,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어린이는 조심.
아이고 못 살아. 아이고 언니는 못 살아.
어린이는 칼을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
오시라 너무 넓어. 아픈데 언니 그렇게 가고 싶냐고. 내가 아프고 나는 언니 그래도 못 갈 것 같아. 내가 아프는데 뭐 어디 가.
자, 열어볼까요? 오늘은 무엇을 왔을까?
그러니까 엄마도 아파서 죽는데 여기까지 나도 가야 되냐고.
자, 박스 치워주시고, 자, 열어봅시다.
엄마가 안 아플 것 같으면 진짜 언니 가족들 다 그러니까 엄마도 못 일어나가지고 겨우 그냥 침대에서 엎질엎질 일어나갖고 있다가 다리 씻고 해가지고 내 걸어가 다녔잖아.
자, 이렇게 왔는데
엄마가 우리 못 자더라고. 옛날에 엄마하고 엄마 우리 같이 자자 이래서 같이 자갔는데
제가 핸드폰을 사가지고 십만원 쿠폰을 얻었거든요.
조금만 앉아서 자래 내가.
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주문했었습니다.
그랬더니 엄마 자다 보니까 엄마가 없어졌어. 엄마 어디 갔는가 그랬더니 에 나는 못 잔다 이러더라고.
예, 첫 번째는, 어, 다들 알고 있는 필름, 예, 필름이고요.
어, 그럼 말하지. 내가 땅에가 잘 건데. 내가 그럼 미안하다고.
예, 두 개는 묵직한 건데, 예, 보조 배터리죠? 보조 배터리인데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입니다. 자, 이거부터 박아볼게요. 어... 아이고, 찢었다. <laughs> 뭐 상관없어요. 찢어도. 어차피 쓸 거니까. 자, 봅시다. 색깔은 이걸로 했습니다. 여기다가 핸드폰을 올리면 충전을 된다는, 어, 충전이 자동으로 된다는 충전이고요. 네. 이렇게 있고, 이런 식으로. 두 칸 정도 있네요, 배터리가. 음. 껐다 켤 수 있고, 그래서 올리면 충전이 되는 무선 충전기. 얘도 마찬가지예요.
이런 식으로 돼 있고, 근데 확실히 어, 요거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는 이게 더 양이 많은 것 같은데, 아, 이게 양이 많고, 아, 양은 똑같네요.
내가 안 가면
이 양은 똑같네요. 보니까 양은 똑같고, 어, 둘 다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.
그래 그래 가슴앓이를 내가 언니 참 많이 하네. 내가 성격이 어떻게 변할 수가 없구만.
예, 위에 꼽는 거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,
그래가지고
어디 놀러 갈 때나는 음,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.
자다도 가슴앓이 하니까 무겁다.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서 가슴 가슴앓이에서 먹는데 못 자더라고.
유용하게 쓸 것 같고, 얘 같은 경우는 필름인데 굳이 안 빼도 여러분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
여섯 시에 일어나서 아니 안 갔어.
오케이. 이렇게 리뷰를 해보았는데요. 어, 다음에는 이런 거를 받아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십만 원 쿠폰을 받아서 이렇게 사봤는데 총 십만 원치 구만 삼천 원인가 사천 정도치를 샀는데 어, 정확히는 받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